Y creo que las pasamos en Barcelona, en su casa de Barcelona.
그 환불도 진짜 안 되고 버려, 돈을 버렸다 생각해서 저도 여기서는 절대 실수하면 안 되겠구나. 모두 쓰레기더라고요. 아, 진짜 내가 정말 저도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그것 때문에 제가 그래서 한국 분들 만나서 이런 경험을 나누는 게 너무 미안해요.
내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야. 그냥 얘네가 이상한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오.
Say that again.
맛있겠다? 맛있, 맛있,
마, 맛있겠다.
맛있겠다. 맛있겠다.